갇혔다.
어디서 갇혔어요?
방패 있는데?
아 거기 그냥 내가 구해줄게. 나와 나와 너도 나와 너도 나와 너도 나와 마텐 너도 나와. 내가 널 구해주려고 씨발 바리케이드 뜯고 기다리든가.
아니 난 해결해줄 줄 알았지 둘 다.
이래서 백 퍼센트 봤자 또 필요 없는 거예요.
안 할게. 무리하지 말고 버티컬.
야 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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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화장실 비었고.
이 층에 둘이야.
이거 원개 원개 위에 하나. 원개 이 층.
셋이 나올 것 같은데 느낌.
어, 플로레스 이거 그냥 요거 하자. 외벽.
로빙 돌던 와마 오릭스 짤.
비질 있어 비질 비질.
비질짤 비질짤 비질짤.
로빙 다 좋았다.
저 뭐 해달라고?
깨보셈 깨보셈.
깼다 저기 깼다.
밴디 잡았고.
아 마이크 못 없애준다. 나 다른 거에 다 써가지고.
마이크 내가 깨줄게 내가
마이크 여기 있어. 외벽에 외벽에.
내가
외벽에 외벽에.
깼어 깼어.
아 큰일 날 뻔했네. 씨.
구나.
에코 됐다 여기.
어, 오, 에코?
카메라 로비 로비.
이게 머리 맞는 건 좀 그러네.
사이트 셋 카메라.
공판은 비었는데.
이거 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큰 창으로 감.
droning 하고.
You located a bomb.
비질 사이트 있음.
지금 그 네, 사이트.
나 droning 중. 핑카 왼쪽 없고.
핑카 모르는 사람.
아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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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 아이방 썬더버드 자리에.
오 번, 한 번 ping, 한 번 ping.
Drop the defuser.
기절, 기절, 기절.
The defuser is now secured.
트로피 라인 같은데?
비질 안방 안방.
아, 안방.
아, 칸델라 다 썼어.
그
아, 있다 있다 하나 있다 하나 하나 있다.
안방이 계속 우리 핑카 총알.
오, nice.
이게 칸델라 네 개의 힘이다. 오른쪽에서 으아 소리가 들렸다.
그
오우 씨.
오우 shit.
와, 이거 에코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일 밀리미터 한 마리, 일 밀리미터 한 마리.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흰 게 혹시? 모르겠어 나도.
테일의 썬더버드.
어,
화장실에 룩 화장실에 룩.
냉동고 하나?
흰복 하나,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피킹하고 아이방 아이방.
아, 야, 에이, 테일아, 아니.
아, 왼쪽
아, 말도 안 돼.
아, 형들.
인복 인복.
냉동고 둘인 듯?
흰게 찌르는 거 보고 같이 가는데 이게 성공을 못 치네.
룩 죽었으면은 흰복.
어, 빨핑. 오릭스. 냉동고 안에 오릭스.
흰개로 올라갈 수 있겠지? 철조망 오퍼 없잖아.
흰개로 올라가 봐야겠다.
행복하나 행복하나.
아, 칵테일 추가로.
에코캠 다 터졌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철조망 오빠 없는 거지 지금.
행복한.
좀만 있긴 했었는데
흰개 아까 찌른 사람 있는데 물어봐. 얼음이 찌르지 않았어?
이게 누가 질러?
말이 없네. 칵테일 하나, 화장실 하나.
냉동
어, 흰개 죽었다. 블루시트에 하나 있어.
그 냉동고에 그거 침 맞는 소리 들렸어요.
아이고.
냉동고 안에 들어있어.
침.
그 냉동고 술통 안에, 그 냉동고 안에 그 부적좀 있잖아.
네.
야, 냉동고 이백이래. 냉동고 이백에. 냉동고 이백, 냉동고 이백. 이거 칵테일에 에코 있거든. 칵테일에 에이원에 칵테일. 야, 칵테일 이거 뉴 뉴 칵테일, 뉴 칵테일.
어.
야, 뉴 칵테일 이거 그 꼬리
오 번, 오 번 옐로우 핑 에코.
아,
에코.
냉동고 푸시하면.
이거 먼저 잡았어요. 냉동고.
아, 시네시 시네시. 아, 시네시 있었구나.
시네시 여기 층이고 저기 뉴 칵테일
아, 시네시.
다운이다.
에이원 에이원.
어, 이게
아비.
아, 에코피 일!
와.
일!
이게 저만큼 아,
야야, long long blue long. 얘네 컨스 잡았다 지금.
롱 바로 있던데.
나이스.
죽여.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죽여.
Spotted.
원래는 제스처였습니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사이트가 삼 층이어서 저는 저는 올라갑니다. 우리 해치 누가 열어야 되나? 버기 열어야 되나?
열었어.
거기 열었어요 이미.
나이스. 알리바이 다운? 아, 실수했다.
피아노 없고 잠만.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하나, 일 밀리미터 아로니. 일 밀리미터 아로니.
일 밀리미터 밀어줄 사람이 어, 있나? 엔트리 라인이.
어, 내가 가볼게. 벽 열었어요? 열려.
네, 벽 열었어요.
이렇게 열을
아,
Oh my god.
아, 나도 보려고 있었는데.
시가
아, 타이밍 씨. 밴디 트릭 하는데. 문 열어 친구야 이거.
Located a bomb. Four last stop standing.
뭐야, 시체였네 이씨.
다 올라왔어요.
올라가 있네.
올라와 있어요.
아, 보고 있네, 쉣. 아.
라이언 짜. 거의 다 올랐어.
흰개 흰개.
One op four
구름다리 조심.
아, 다 다락방.
구름다리.
어, 그럼 다락방.
누워있어.
오에. 이거나 먹어라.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Mission successful.